자, 배프의 촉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보죠. 자, 어서 오십시오. 배상훈 프로파일러님. 네.
안녕하세요.
저희 그 뉴스토마토 기사 보신 적 있으세요?
이거. 음,
<laughs> 표정이 이렇게 <laughs> 이렇게 표정이 딱딱하게.
음.
<laughs> 한번 나중에 구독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척하면 촉이 온다는 육감적인 남자 배상훈 프로파일러와 함께 하겠습니다. 이슈부터 한번 보겠는데요. 저희가 이진아 기자와 함께했던 그 뉴스픽에서도 좀 다뤘습니다만 법무부가 어제 고위험 성범죄자 주거지 제한하는 한국형 제시카법 입법 예고안을 발표했거든요. 이게 이제 조두순, 김근식 등 아동 대상으로 한 상습적, 약탈적, 끔찍한 고위험 성범죄자들이 출소할 때마다 국민들의 우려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거다, 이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만은 우선 한국형 제시카법, 제시카법이 뭡니까?
예. 미국에서 이제 그 제시카 런스포드라고 하는 9살 난 소녀가 근처에 사는 존 제 듀이, 퓨이 뭐라고 부르는 좀 발음이 좀 특이한데 그 성범죄자한테 이제 강간 살인을 당한 사건인데 그 범죄자가 10년형을 받고 2년 만에 출소를 했어요.
네네.
근처에. 그것 때문에 이제 만들어진 법이 제시카법. 말하자면 거주지 제한 그리고 최소 징역형의 설정 뭐 이런 것들을 한 고위험성, 그러니까 sexual predator에 대한 관리를 이제 강화하게 되는 미국형 법인데 그걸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만들겠다고 한 부분인 게 이제 한국형 제시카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근데 미국은 넓은 땅덩어리이기 때문에 그 수평적인 형태의 거리를 띄워놓는 것이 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수도권에 2천만이 넘게 살고 그 거리를 뛰어넘으면 실제로 수도권에는 해당할 수 있는 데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그 한동훈 장관이 생각하고 있는 건 미국의 맥닐섬 같이, 그러니까
외대로 떨어져 있는?
예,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생각하고 있고, 아시다시피 한동훈 장관이 취임 초기부터 계속 미국을 들락날락 했는데 실제로는 이 부분과 관련이 있을 거라는 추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네.
이거에 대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최악의, 아니, 뭐 최악의 수는 아니지만 상당히 위험한 수를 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사실은 이게 이렇게 그냥 장관 혼자 막 머릿속에서 생각해가지고 졸속으로 추진할 수 있을 만한 건은 사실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어쨌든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취지 자체는 우리가 뭐 오죽하면 이런 생각까지 했겠냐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고위험 성범죄자들이 사실은 출소할 때마다 국민적 분노가 좀 상당하고 하고 그다음에 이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논의가 계속해서 있어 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이런 생각도 해볼 수는 있겠구나라고 하지만 저는 이거는 도입은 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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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신중해야 될 것 같은데.
예, 본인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입이 쩍 벌어지는 나쁜 놈들이라는 그런 표현을 썼는데, 그러면은 이 반성부터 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의 교정교화 프로그램이 잘못됐다는 걸 본인이 인정하는 거냐?
그러니까 이거예요. 지금 입이 쩍 벌어지는 나쁜 놈들이 교도소나 구치소에 15년 있었지만 달라질까? 이거잖아요.
근데
그러면 교도소가 왜 필요하죠?
그러니까 본인이 교정의 총책임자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지금의 교정 프로그램이 왜 그렇게 됐으며 지금으로 안 된다는 걸 시인하는 건지, 그럼 지금의 교정교화 프로그램에 그걸 소개를 하고 왜 안 된가를 얘기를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해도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라고 해야 되는데, 그냥 흔히 말하는 인기 영합적으로 이거는 과정은 없고 딱 던져놓는다는 거예요. 그럼 기존의 교정교화 프로그램을 다 폐기해야 되는 거냐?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근데 사실 어려운 건 그겁니다. 실제로 한국의 교정교화 프로그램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럼 교정교화가 안 된 거죠.
네.
그러면 순서는 그거부터 만들고 순차적으로 그래서 안 되니까 이렇게 하겠다고 해버려야 되는 건데, 그건 과정은 얘기를 안 해버리니까 그럼 누가 책임져?
네.
아니 본인이 <laughs> 교정당국을 관여하고 있으면 본인이 반성부터 해야 되는데 본인 책임은 아무것도 없고 입이 떡 벌어진 나쁜 놈들이 나오니까 그거 내가 알아서 해겠어.
네.
내가 백기사야.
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렇죠.
그게 뭐 인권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뭐 법, 헌법 관련된 부분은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부분이 있고, 저는 구체적인 어떤 실행 과정에서는 결론적으로는 사실은 미국의 맥닐섬 같은 빠삐용 같은 방법으로밖에 될 수가 없다고 봅니다.
네. 근데 그거는 사실은 위헌적이에요.
그럼요. 미국에서도 그게 얼마나 논란이 많이 됐고, 예, 예.
네. 그거는 문제가 심각해요.
그래서 이제 거기는 그러니까 남자 300명 정도가 아동 소아 성애자들이 섬에 그냥 삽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아니 그것이 어디냐라고 얘기하는 분도 계시고 안 된다는 분도 계시고, 미국도 논란이 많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차분한 논의 과정이 필요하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물론 문제 제기는 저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늦었죠, 사실은. 근데 이제 이거를 후다닥 이렇게 처리했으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완전 인기 영업적으로 지금 한번 <clears throat> 사람들에게 인식 딱 시켜주고 그다음 나 몰라라 이렇게 하는 거하고 좀 비슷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보호관찰소장이 신청한다.
네.
말도 안 됩니다. 보호관찰소장이 뭘 합니까? 소위 말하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법무부에 전문가들이 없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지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이 사람은 1등급, 2등급, 3등급이고 이게 얼마나 어떤 부분에서 위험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가둬야 된다. 이 사람은 약을 처방해야 된다. 이런 거에 대한 구체적인 안이 나와야지 되는 거지, 그런 어떤 시스템이 없는 상태에서 보호관찰소의 장이 한다고 하면은 그건 진짜 생사람 때려잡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이거 좀 심각하다.
네.
자, 이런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팔자대로 살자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네요. 성범죄자뿐만 아니라 독주의 친일 매국자 처벌받은 사람들도 무인도에 격리해서 따로 살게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 좀 이런 국민들의 말을 좀 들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고액인 고액까지 일단 하고요. 김승희 전 대통령실 의전비서관 초등학생 딸이 후배를 때려서, 전 후배라는 것도 좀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전치 9주의 상해를 입힌 사건, 가해 행위 내용도 참 그랬고 그 식구들이 벌이고 있는 후속적인 <laughs> 행동도 그렇고 파장이 매우 커졌는데 이 피해 학생의 각막이 훼손됐다는 얘기도 좀 나오고요. 어떻게 9주가 나오죠? 전치 9주가?
가해자가 9살이죠.
네, 가해자가 9살이고 초등학생 피해자가 7살이래요.
그럼 피해자가 그러네요.
만 7살.
그러니까 9살짜리가 이 각막이 훼손된다는 건 이걸
네. 눈을 지금 계속해서 때렸다는 얘기밖에 안 돼요. 근데 애기가 애기를 그러니까 어린이가 어린이를 때리는데 전치 9주가 나와가지고 각막이 훼손될 정도라면 엄청 세게 심각한 거 아닙니까?
찔렀거나 그랬다는 겁니다. 예.
저는 이해가 안 가는데요.
그러니까 그 상황이 사실은 이게 이제 혹이 이제 말하자면 포식자의 지배력을 확대한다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뭐 예를 들면 외국에서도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자녀, 그 자식들한테 일부러 이런 거를 사람을 어떻게 다뤄야 되는 거라는 걸 이제 가리킨다는 겁니다.
네. 포식자 지배력? 네. 네. <gasps> 진짜요?
하인을 어떻게 다뤄야 돼. 그러니까 말하는 흑인 노예 다루시듯이 미국의 귀족들은 사실은 그 하인들이 있습니다.
아.
서번트가 다 있습니다. 지금도. 그러니까 이제 그걸 어떻게 다뤄야 된다는 것을 표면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9살짜리 아이라 하더라도 아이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떻게 아랫사람을 이렇게 다뤄야 되는 건지를 몸소 아마 집안에서 보여줬을 겁니다.
아.
그러니까 그 방식으로 한 거죠. 근데 이거는 사실 7살짜리를 그냥 있는 상태에서 할 수는 없습니다.
네.
이게 살펴보면 아마 주변에서 누가 도와줬으면 잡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저 이해가 안 가는 게 화장실 가서 그랬다는 건데요. 앉혀놓고 변기에.
그렇죠, 예.
근데 애가 어쨌든 자기도 발버둥 치고 자기도 빠져나가려고 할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둘의 체격 차이가 얼마나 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게 이렇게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럴 수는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몇이 잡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같이 이런 했었던 일종의 그게 지배력의 행사 형태로 됐을 것이다라는 건 충분히 추정이 가능하죠.
아, 그러면은 이 가해 학생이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자기가 영향력을 행사하는 자기 뭐 동료나 친구나 이런 친구들을 같이 연합해서 그 피해 학생 한 명에게 그런 식으로 폭행을, 사실 이거 폭행도 아니에요.
아, 절대 그건 안 되죠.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중상해거든요.
그렇죠. 이건 폭행이 아니라 진짜 상해고 심각하게 이건 중상해죠. 눈이 나갈 정도니까.
네, 눈이 지금 망가져. 게다가 우리가 보통 전치 6주 이상 나오면은 <laughs> 성인은 구속이에요, 사실.
구속이죠, 성인은. 그냥 바로 구속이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지금 이렇게 돼버렸는데, 게다가 얘는 형사 미성년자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몇 건 말씀드렸지만은 뭐 탤런트 아니면 뭐 유명인의 자녀가 그렇게 초등학교에서 그렇게 사고를 쳐갖고 아주 그냥 치를 떠는 게 몇 건이 있습니다. 뭐 신고 저기 뭐냐 저 제보된 것도 많은데 그게 똑같습니다.
네. 네네.
근데 이제 조금 지나면 이제 자기 손은 안 더럽힙니다.
아.
자기 지배력에 있는 다른 애들한테 때리고 그걸 소리를 듣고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그 이제 사이코패스를 능가하는 포식자가 되는 거죠.
네. 아, 근데
그게 이제 말하자면 더 글로리 같은 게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와, 이거 너무 끔찍한데요.
실제 있는 일을 한 거죠. 예.
일단 초등학교 3학년 여학생이 2학년을 화장실에서 리코더, 주먹 등으로 폭행을 해서 전치 9주의 상해를 입혔는데 얘는 형사 미성년자입니다. 만 14세가 당연히 안 됐고 12, 13세는 촉법소년이기 때문에 걔네들한테는 사실은 소년원이나 분류심사원에 보내가지고 할 수가 있어요.
보호 처분도 안 되는 거죠. 예. 보호 처분이 되죠. 예.
하지만 그보다 더 어린 애들은 그런 것도 안 돼요.
예.
그냥 집에 보내보는 것밖에 방법이 없거든요.
아예, 예.
혹시 그것도 알았을까요?
아니, 근데 분명히 지금 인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딱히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거죠. 그래서 이제 더 위험하다는 겁니다. 이 어린, 어린 나이부터 본인의 부모의 권력을 자기 권력인 양 착각하는, 그래서 포식자라고 하는 겁니다.
아, 김명신님께서 부모의 위세를 믿고 애들이 이러다니 정말 심각하다 이러고, 이사님께서도 아이보다 문제 부모가 더 심각합니다.
얘가 커서 정순신 자녀가 되는 거고
아, 끔찍한데요.
똑같이 되는 거죠. 얘가 커서 이동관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너를 쭉 가는 거죠.
네. 아니, 그리고 저는 이 부인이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김승희 씨의 부인이 남편하고 윤 대통령이 같이 찍은 사진을 프로필 사진으로 딱 이 사건 터지니까 바꿔놓고 사랑의 매인데 왜 그러냐는 식으로 말을 하고, 사랑의 매란 말이 어떻게 나오죠? 왜 거기서 같은 학교 3학년, 2학년 학생들끼리가 사랑의 매란 말이 나오는 거죠?
전치 구주가 사랑의 매면은
아니, 그리고 사랑의 매를 왜 때립니까? 무슨 그런 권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
3학년짜리 애가 2학년을 때리면서?
그러니까 이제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훈육하는 거예요?
정신적인 구조 자체가 완전히 이제 포식자 유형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맹수가 되는 거죠, 맹수가.
아, 아,
그러니까 자기 밑에는 안하무인인 거고, 뭐 학교 이사장이나 교장은 눈에 차지도 않죠.
네.
예.
<laughs> 진짜 그래요?
예. 예.
아니, 근데 이번 정부 들어서 진짜 이상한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정순신 변호사, 좀 전에도 말했지만, 또 이동관 방통위원장, 김승희 전 비서관, 전부 다 지금 대통령 아주 측근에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 사람들의 이 자녀들이 왜 이러는 거죠? 자기 부모 부모가 대통령이나 친하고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해도 된다 이런 생각을 암암리에 갖고 있는 건가요?
충분히 가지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자녀들이 착각하는 거죠. 아니, 근데 그 착각이 현실화 되니까 문제죠.
아, 네.
실제로 우리의 권력의 대물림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 잘 아시지 않습니까? 특히 이런 사람들이 어떤 처벌을 받지도 않고 반복되고 있는 거. 뭐 장제원 의원의 자녀도 똑같지 않습니까? 그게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권력을 자기 부모의 권력을 자기 권력으로 착각하지만 착각이 아니라 현실화되고 있죠.
네.
실제로 그걸 불이게 부모가 방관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부추기니까.
부추기고.
그리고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아시다시피 로스쿨 들어가고 의대 들어가서 또 그게 반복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네. 어머나. 아니, 권력자 자녀가 다 이러지는 않을 거잖아요. 근데 왜 이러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부당한 권력을 가진 자의 자녀들은 이렇게 변하는 가능성을 미국이나 서구 유럽에서는 많이 봅니다.
네. 그래요?
예.
이게 우월의식, 잘못된 삐뚤어진 우월의식이 있는 거죠?
예, 선민의식이죠. 선민의식이라고 하죠. 예.
왜 이렇게 우월의식을 갖는 거죠?
그렇게 가져야지 부모가 부당하게 얻은 의식에 대한 도덕적인 것이 사라져버리죠. 그러니까 공범자를 만드는 겁니다.
아, 그래요.
부모와 공범자가 되는 거죠. 예, 예.
김민성님께서 저분들은 우월주의 의식이 작동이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매우 심각하다.
그럼요.
왕자 어린이님, 정신구조가 포식자의 구조인데 아주 심각하네.
예, 이게 포식자의 구조라고 합니다.
이야, 나 포식자라고.
사람을 볼 때 먹잇감으로 보는 겁니다. 포식자 심리 구조.
그래요? 아니 근데 대통령실에서는 전혀 몰랐다 뭐 이러면서 사표 수리는 엄청 빨리 했단 말이죠. 이건 솔직히 몰랐던 사람들의 태도는 아닌 것 같은데.
그렇죠. 아니, 몰랐으면은 확인을 하고 해야 되는데 뭔가 전체 확인을 하기도 전에 수리를 해버렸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확인을 해야 되는데.
한 3시간, 3시간인가 4시간 만에, 예, 예.
7시간이라 되는 것 같아요.
7시간인가? 하루 만에 됐다는 거는 그건 알았다는 거잖아요.
네. 아니 그리고 김영호 의원이 그때 밝히기를 이들은 이미 6월 달부터 이 사건을 알고 있었고 6월 달, 7월 달 뭐 이때 6월 달은 아니죠.
<laughs>
하여튼간 그때부터 알고 있었고 이게 그냥 넘어가나 안 넘어가나 뭐 보려고 했던 것 같다. 이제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이거는 그러면은 대통령실이나 이런 데서 우리
근데 우리가 말하는 대통령실이라는 게 예전에는 민정수석이 있었으니까 거기가 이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지금은 대통령실이라고 하는 이 추상적인 거라서 이게 참 애매한, 그렇죠.
예. 누가 책임을 지는지 모른다?
그게 모르는 거죠. 그래서 민정수석실을 만들거나 아니면은 뭐 감찰관실을 만들거나 뭔가, 그러니까 이게 사실 언론에서도 대통령실이랑 물뚱그려 버리니까 사실 책임 소재가 확 희석돼 버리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네요.
그럼 사실은 그러면 법무부 장관이 이자 뭐 인사 관련된 모든 걸 하는 한동훈 장관이 그러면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야?
자료만 준다면요. 판단 안 한다면요.
아, 자기는 판단 안 하니까.
<laughs>
<laughs> 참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
그러니까 이 책임선이라는 것을 흐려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대통령실에 누가 근무하는지도 공개 안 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네네.
요번에 뭐 판결이 나서 공개하지 않을 거겠지만은, 예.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선균 씨 지금 마약 투약 의혹이 아주 엄청 이슈인데 일각에서는 또 문제 터지니까는 연예인 마약 사건 또 뭐 크게 띄운다 이런 얘기까지 나올 상황입니다.
공교롭죠.
네.
하필 또 공교로운 게 이렇게 터져버리니까 문제는 제보는 이전에 됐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예전에 됐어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왜 그래서 그렇게 흔히 말하는 국민들이 의구심을 갖는 게 그런 거죠. 그게 사실은 제가 이제 그 여러 사건에서 마약 사건 분석이 제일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실제로 제보가 되고 사건화가 되는 시점이 굉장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아하, 그래요.
이거 관련된 지금 황하나 씨가 지금 관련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황하나 씨는 정말 제정신이 아닌 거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황하나 씨가 관련했던 게 큰 사건 터뜨린 게 벌써 2건이 넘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1년, 2년 전에 한 번, 그 2년에 또 한 번. 이게 마약 수사라는 건 아시다시피 이 투약자보다는 상선을 찾아야 되고 상선의 핵심은 그걸 공급자거든요. 돈 스파이크처럼. 황하나는 분명히 공급자의 위치에 있었을 것이라고 분명히 경찰도 추정하고 다 추정합니다.
아니, 그 사람은 구치소에서도 있었고 교도소에서도 있었고 자기 아버지랑 같이 자기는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막 눈물로 호소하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laughs> 예. 예. 그러면 황하나에 대한 상선 수사가 얼마나 됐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선 수사가 안 됐기 때문에 그 상선이 계속 주변에서 공급해 왔다는 추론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황하나와 관련돼 있는 여러 연예인들, 연예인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싹 다 지금 들어있는 게, 그게 이제 지금은 소위 말하는 텐프로의 어디 하지만은, 예전에 제가 이제 뭐 프로파일러 일할 때 강남 텐프로 삐끼들을 정보를 많이 쓰거든요. 왜냐하면 그런 데는 좀 성도착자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그 연쇄 강간범을 잡을 땐 그게 특효약인데, 그럴 때 이제 이 삐끼들이 속칭 딜을 많이 칩니다.
네네네.
자기 새끼들이나 자기 아가씨들이 걸릴 것 같으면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경찰하고.
예, 뭐 경찰하고 딜을 치는 거죠. 요거 빼주는 대신에 뭐 누구누구 와서 사고 치는 연예인 얘기 그렇게 하면은 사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그러니까 정보경찰이나 수사경찰들은 대략적으로 누가 왔다 갔고 누가 크게 사고 치는지를 알고 있는 거죠. 예전에 그래서 박유천 사고 나고 뭐 이런 것들, 연예인들이 진짜 죄송합니다.
네, 네.
더럽게 더럽게 술집에서 그렇게 사고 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금방금방 소문이 들어오니까 빠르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근데 지금 이선균 씨도 지금 나오는 보도에 의하면 거기서 이제 계속 그런 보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마약만이 아니다, 다른 것도 있다. 계속 보도가 나오는 이유가, 그래서 이제 그러면 제보 시점이 앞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러네.
그러면은 그 왜 그때는 처리 안 하고 지금이냐, 이런 논란이 되는 거죠.
이따가 이제 와서. 아니, 그리고 뭐 이선균 씨 측 입장은 그렇던데요.
승인 인정도 부인도 안 하는 겁니다.
그것도 그렇고 유흥업소에 있는 여실장님이 자기를 돈 달라고 뭐 협박하고 그래서 3억인가 뜯기면서 이 상황까지 오게 됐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예. 근데 아시다시피 연예인들이 마약 걸리거나 소위 이게 또 속칭 룸빵질을 할 때는,
룸빵질이요?
예, 그걸 룸빵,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그게 이제 속어 쓰면 안 되는데, 그랬을 때는 이제 대부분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네.
내가 가서 마약했다 그러지 않죠. 뭐라 그랬냐면 새끼마담이나 아가씨들이 좋은 거 있어, 오빠 먹어봐 라고 해서 먹었더니 내가 해갖고 걸렸다고 얘기를 하지. 그럼 내가 거기를 알고 갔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마약의 주도자가 되지 않습니까?
아하. 네, 그렇죠.
대체적으로. 그러니까 이선균 씨가 진짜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는 여러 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도 맞고 이 얘기도 맞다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수사를 통해 밝혀지지만은 대체적으로 이선균 씨 측이 변명하는 거는 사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자기 변호권이 있으니까. 예.
아니, 근데 이선균 씨는 사실은 엄청나게 지금 성공해서 잘 나가고 있어요.
그렇죠. 예.
지금 제일 전성기라고 볼 수밖에 없고 회당 2억을 받는데요.
아유, 세계적인 배우 아닙니까? 그렇죠. 회당 1억 받는 배우도 많지 않습니다.
아니, 남궁민 씨는 회당 1억 6천을 받았었대요.
<laughs> 그렇죠. 예.
1,000원짜리 변호사 할 때. 근데 이선균 씨는 지금 회당 2억을 받고요.
예.
이 사람이 사실은 되게 고생해서 올라간 이미지인데 지금 부인도 지난번에 했던 드라마가 성공해가지고 좀 잘 나가고 있었었단 말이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왜 이렇게 스스로를 망가뜨리는 행동을 할까요?
그러니까 주변은 전혀 몰랐다고 하고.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앞으로 가야 되는 거죠.
예.
사실은 여러 가지 상황에서 어려울 때부터 사실은 그 소위 말하는 룸빵질을 했다. 그러니까 거기를 오래 다녔다라고 하는 얘기도 나오는 것은 그러면 거기서부터 뭔가 시스템적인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도 분명히 추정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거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그러니까 선후차가 바뀐 거가 되는 거죠. 네.
아유, 나는 정말 이해가 안 가는.
이게 절대 이해가 안 되죠. 그렇게 돈 많이고 사회적으로 저기 명성도 있는 사람이 왜 거기 가서 그 짓을 하고 있을까?
왜 그런 거예요? 심리적으로?
심리적으로는 이제 일종의 보상 심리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다른 상황에서는 사실은 굉장히 뭐라고 하나, 선한 이미지를 보여줘야 되는데, 근데 사실은 그것은 자신의 욕구나 감정을 눌러야 되니까, 그럼 그걸 풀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다라고 하는 잘못된 왜곡된 거죠.
절제되고 이미지를 유지해야 되고. 그렇죠.
그리고 그거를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는 일종의 거기를 놔준다는 겁니다.
일종의 놔줘요?
놔준다는 게 그런 데를 소개해 갖고 여기서 해소해라 이렇게.
아, 해소할 수 있는 분출구를 만들어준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지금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엔터테인먼트에서 자기들이 저 하나라는 어떤 뭐 이런 그런 주점 같은 데를 만들어 갖고 하는 그런 데가 있었던 건 맞습니다. 지금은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그게 반복돼 갖고 지금 됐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구조적으로 이게 앞으로 갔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제 사실 뭐 막 놀랍지도 않은 이런 상황인데 연예인들 누구 마약했다 그러면 한 몇 년 동안 좀 숨어 있다가 나중에 또 나오고 주지훈 씨도 지난번에 그랬고 그랬지만 또 금방 또 다시 복귀했고 빅뱅 탑도 그랬고 뭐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상당히 많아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이게 황하나를 내가 황하나 씨를 보면 참 이해가 안 가는 게 그 사람들 지금 몇 번을 봐줬습니까?
그 뭐 대부분 그렇죠. 뭐. <laughs> 예. 예.
솔직히 말해가지고 유전무죄 이런 걸로.
그렇죠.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그 뭐 변호사님께 잘 아시는데 저희들이 아는 이제 전관예우 수임료 탑이 특수부 검사라고 생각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마약 검사입니다.
그래요?
예, 특수부 검사는 재벌 수사하다가 다음 달에 재벌을 변호한다고 하지만 그건 이제 노출이 다 되는 거고, 실제 수임료가 제일 세다고 알려진 건 마약 관련된 겁니다.
아. 사실 그렇죠. 왜냐면 이렇게 뭐 재벌 3세니 뭐 누구니 되게 잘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한번 거기에 중독이 되면 또 끊기가 어렵기 때문에 계속 재발하고 또 빼줘야 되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흔히 말하는 빨대를 꽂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차피 재벌 4세, 3, 4세가 걸린 마약은 그건 논하는 시장이라고 얘기합니다. 쉽게. 예, 예.
그래서 사실 인천이나 부산이나 이런 항구 관련된 쪽에 마약과에 있었던 검사들이 나중에 옷 벗고 그쪽에 그 전문으로 뛰어들어가지고 사실은 돈을 많이 벌고 있죠.
예. 그렇죠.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아휴.
그러니까 이제 제 말은 그게 그렇게 되기 때문에 황하나 같은 사람들이 처벌 안 받고 굉장히 아, 난 처벌 안 받아 자신감을 가져서 또 그 짓하고 또 잡혀오고 또 그 짓하고 또 잡혀오고 이게 반복되는데 무감한 겁니다. 이게 범죄인지도 무감하고 왜 뭐 우리 할아버지가 또 빼주겠지라고 해버리니까 돈으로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진짜 한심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마약을 대통령이나 법무부 장관이 계속 마약 근절 근절하지만 당신들 검사부터 제대로 관리를 해갖고 출신들 이런 전관예우에서 이런 사람들 안 하게끔 해야지.
예.
말로는 계속 뭐 마약 근절한다고 떠들어대는데 실제로 이런 상황인 거는 보십시오. 한국의 마약이 지금 청정국이 벗어난 지가 엄청 벗어났고 지금 인천 세관의 직원들도 관련돼 있다고 해서 지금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그 말이 맞는 거예요. 한동훈 장관이 계속 마약 뭐 잡겠다고 작년부터 계속 그리고 이태원 참사 때도 뭐 마약 사범들을 잡아들이겠다고 거기서 애들 사람들 제대로 이 관리는 안 하고 그래서 그 참사가 사실 일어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말로만 하고
벌써 작년부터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말로만 하고 실제로 예산이나 조직이나 이런 거는 전혀 손을 안 대는 겁니다.
이사님께서 그러시잖아요. 이태원 참사 때 마약 마약 하더니만 1년 만에 왜 터뜨린 거냐. 강남 서초에 대기해야지 왜 이랬냐 뭐 이런 얘기도 좀 하시는데 요즘에 홍익대 이 대학 캠퍼스에 액상대마가 또 그렇게 유행한다는 거예요.
예.
뭐 연락 줘라. 우리 많이 구비하고 있다.
이게 이제 아마 영어로 명함을 이렇게 했는데 본인은 그런 얘기 했대요.
아하.
본인은 이제 외국인 대상으로 장사를 하겠다고 하는데,
이 캠퍼스에 이렇게 적어놓은 그 명함 뿌린 사람들이, 아하.
예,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게 그 정도로 한국의 마약 수사라든가 이런 공권력을 우습게 아는 정도로 해는 겁니다.
그러네요, 진짜. 뻔뻔하네.
아, 생각해 주시죠. 마약 명함을 넣고 영업할 정도면은, 예, 뿌렸다는 거예요.
아니, 액상대마 팔아요. 이렇게 명함을 만들어서 뿌렸다는 거잖아요, 학교에다가. 그렇게 대범하게.
학교에서. 예, 그리고 뭐 그러니까 도대체 그러면 한국의 경찰들이나 마약 수사하는 검사들은 도대체 어디 가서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아니, 한 장관이 그렇게 마약과의 전쟁 선포했는데 그럼 뭐 좀 성과가 있나요? 달라진 게 있나요?
아니, 실제로 성과가 그렇죠.
더 늘어난 것 같은데, 마약 범죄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오히려 계속 20, 30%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유, 참, 그럼 뭐예요, 그게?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로만 하지 말고 제발 현장에서 좀 확인을 하면서 하라고요.
어허. 네. 네.
그래야지 뭐가 되지. 예.
랩윤님께서 공급책은 잡을 생각도 안 하고 뭐 하는 겁니까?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중간 상선에 대한 얘기를 하지만 최고급 상선에 대해서 수사한 적이 있냐고 한번 그 검찰이나 검찰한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대한 손도 못 대지 않습니까?
제가 옛날에 물어봤어요, 사실. 제도 마약 사범들을 변호한 적이 있었거든요. 뭐 제가 변호한 사람은 좀 밑에 수준이긴 한데 이게 단계가 있더라고요. 완전 밑에, 그다음에 중간, 그 위에. 근데 위에는 못 건드리고 건드려봤자 이제 하에서 중간으로 올라갈 그 라인들만 계속 서로 주고받고, 예, 아무 의미가 사실 없어요.
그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마약을 완전히 또 이건 정말 나쁜 말이긴 합니다만 일부러 근절을 안 시킨다는 얘기도 사실은 좀 나와요.
예. 저도 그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쥐들 먹을 게 생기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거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표현이 그래서 이거는 이건 모든 수사, 마약 수사하는 사람들한테 그런 적용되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예, 저희
그런데 현실을 보십시오. 저를 욕하지 마시고 마약 경찰들이나 마약 검사들이 저를 욕하지 마시고 현실을 보세요. 하루가 다르게 마약이 폭증하고 있고 사범들이 넘쳐나는데 그러면은 왜 피라미드만 잡을 생각을 합니까? 핵심을 잡아서 해야지. 그걸 왜 안 해요?
핵심도 알아. 문제는 핵심도 아는데 일부러 안 잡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욕을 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했는데, 아 당연히 그러죠.
네. 아, 욕을 많이 먹었어요? 그동안에?
왜 한국의 마약 경찰들 열심히 하고 그러는데 왜 걔들 욕하냐?
왜? 아,
저도 욕을 안 하고 싶어요. 근데 보세요. 하루가 다르게 폭증하고 있는 걸 그럼 누가 책임을 져야 됩니까? 그럼? 네.
그렇죠. 그렇죠.
본인들은 책임도 안 지면서 욕을 할, 그러니까 이게 황당하다는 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참, 뭐 우리가 또 너무 흥분해가지고 별별 얘기를 다 하고 있는데.
그래서 한마디만 하면은 마약관리청이 반드시 만들어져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미국에서 왜 마약관리청, 마약수사청을 만들어, DA를 만들었냐면은 이 수사하는 사람들이 수사하다가 마약 사범을 다음 달에 옷 벗고 나가서 변호해버리면은 이 정보가 다 새지 않습니까?
마약관리청이 없어요? 그렇죠.
유아인 변호한 사람이 변호한 사람이 누굽니까? 우리나라 최고의 마약 검사라고 자타가 공인했던 사람이 아닙니까?
아니, 유아인 씨는 진짜 계속 불구속, 영장 다 계속 기각되고.
아니, 그거 하는 사람이 우리나라 최고의 마약 검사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 표정도 그때 유아인 씨 딱 표정 보니까 아, 내 이까지 거는 해결할 수 있어.
전관이에요. 예.
이런 표정이긴 했어요.
해결했잖아요.
근데 진짜 해결되더라고요.
현실적으로 됐잖아요. 예. 그러니까 절대 그런 사람들이 접근할 수 없는 마약수사청이나 마약관리청을 만들어 갖고 전문적으로 수사를 하게끔 수사와 기소를 분리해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게 가능한 거지. 지금처럼 수사 기소 같이 하는 사람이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게 반복되지 않습니까?
아니, 우리나라에서 마약관리청 얘기 나온 지가 언젠데 아직도 안 돼 있어요?
계속. 안 됐죠.
지난번에 전쟁하시면 당연히 뭐 그것부터 만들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안 하고 있잖아요.
왜요?
그리고 그건 한동훈 장관이 대답을 해야죠. <laughs> 본인은 하겠다고만 말만 하고 정작 예산이나 그 내년도 이거에는 전혀 반영 안 했지 않습니까?
한 장관님한테 물어볼까요? 공식적으로? 한 장관님 혹시 방송 보시면 대답 좀 해주십시오. 지금 마약과의 전쟁 선포하신 지도 꽤 됐고 실제 그 장관 자리에서 이것저것 활동 많이 하신 건 알고 있습니다만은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왜 아직도 진전이 없는지 매우 궁금합니다. 혹시 오늘 방송 중에 저희가 잘 몰라서 잘못 말한 게 있다 그러면 저희들한테 얘기를 좀 해주시면 저희들이 저거 반영해가지고 잘못을 사죄하고 향후 방송에 반영을 하고 저희들이 앞으로는 조심하도록 할 테니까 일단은 저희에게 좀 정보를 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럼요. 예.
<laughs>
예의 바르신 분이니까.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배상훈 프로파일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